자, 여러분들 인성정보는 자, 스몰 캡이죠, 스몰 캡. 지금 우선 얘들은 어떤 기업이죠, 여러분들? 자, 의료 에이아이. 의료. 이게 지금 확실히 좀 시장에서 화두로 떠오르고 있어요. 우선은 인성정보 같은 경우도 이제 일단 적자죠, 적자. 작년까지는 흑자 기록했는데 이제 일 분기 연-, 연결로 봐도 적자가 심합니다. 시가총액이 낮다, 낮다 보니까 확실히 뭔가 기대감만 있어도 작전 세력들이 바로바로 들어와요. 기대감 자체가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 관심을 끌다 보니까 작전 성공 확률도 상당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이렇게 털어먹는다는 거예요. 근데 결국 끝은 어디냐? 끝은 다시 여기에요. 결국 올라갔다가도 다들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오를 때 사는 분들은 다 플러스 수익이에요. 이게 근데 중요한 게 아니라 반대로 이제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을 만나면은 그때는 물량을 보유해서는 안 되죠. 다들 어디까지 갈지 모르기 때문에 물량을 계속 보유하고 있다가 이제 떨어질 때 다시 오르겠지 하다가 다 다시 까먹은 거예요. 이게 좀 여러분들이 좀 우리나라 주식시장 특성상 이 장난질이 심하잖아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흔히 말하는 이런 족같은 시장이에요, 진짜. 그래서 좀 이제 대학, 이게 지금 인성정보 같은 경우도 대학의 연구기관, 뭐 병원과 협력 이런 것도 다 하고 감염 여부, 폐렴 등을 식별할 수 있는 의료 에이아이, 이 의료 에이아이 기반의 호흡기 분석 알고리즘 개발을 얘들이 지금 하다 보니까 확실히 이제 먹잇감이죠, 먹잇감, 세력들의. 여러분들은 이 세력들을 도와주는 사람이냐, 바로 세력들을 이용해 먹는 사람이냐, 이거 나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세력들을 이용해 먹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은 그냥 세력들이 시세 끌어올리면은 플러스 수익 먹고 나오는 건데, 세력들의 먹잇감이 되시는 분들은 올루 사서 마이너스가 돼서 결국 이렇게 계좌에 손실이 나는 뭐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많이 벌어지는데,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아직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그래요. 자, 인성정보 같은 경우는 일 분기 아까 말씀드렸죠. 영업 적자예요, 적자. 적자면은 이 기업이 이제 돈을 못 번다는 거거든요, 실제로. 그러면 이제 주주 입장에서는 안 좋아요. 당연히 주가가 내려올 수밖에 없죠. 그런데 주식은 어떻게 하냐? 결국은 기대감으로 올렸다가 다시 회귀한다는 거예요. 어디로? 가장 아랫부분으로. 우선은 이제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이죠, 의료 쪽은. 그래서 얘들이 오랜 기간 투자를 했어요. 팔 년 동안 뭐 지속해서 전시회도 하고 학회도 하고 등등. 인성정보가 나쁜 기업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지금 당장에는 영업이익을 많이 뽑아내지 못하는 어, 그런 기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다시 떨어질 수밖에, 다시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인성정보가 지난해 하이케어넷이라고 미국의 법인을 설립했거든요.
미국 원격 의료 시장을 공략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미국 보훈부가 진행하는 이제 퇴역군인, 퇴역군인을 대상으로 하는 원격 홈 케어 이 차 산업도 얘들이 참여를 하고 있죠, 이번에. 지금 뭐 과기부도 그렇고 한국연구재단이 추진하는 뭐 이천이십삼 년 바이오 의료 기술 개발 사업에 이 치매 고위험군 추적 빅데이터 구축을 얘들이 함께 또 연구하고 있고, 생각보다 하는 게 많아요. 근데 이러한 재료들 때문에 계속 올라가는 거고, 이제 여러분들은 다시 이러고 여기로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제 물량을 어디서 털어야 되냐, 이게 포인트죠. 이제 슬 털 준비를 한번 해야 돼요. 한번 치고 올라가다가 다시 떨어질 겁니다, 분명히. 근데 항상 말씀드리죠. 이렇게 하락할 땐 여러분들이 절대 물량을 보유해서 안 된다고. 왜냐? 세력들이 다 빠져나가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타점을 잘 모르기 때문에 어 이제 뭐 저처럼 좀 잘 아는 사람의 좀 도움을 받으신 게 어떻냐. 그래서 제가 인성정보 매매방 하나를 만들어 놨어요. 인성정보를 저와 함께 매수 매도하면서 이제 제대로 수익 벌 때 수익 제대로 벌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빠져나올 때 한 번에 빠져나오는 이런 스킬들을 배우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혼자 못해요. 다들 경험 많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수익 벌다가도 떨어질 때 괜히 못 털었다가 다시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고, 이런 상황이 정말로 비일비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매수 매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위에 있는 개, 제 개인 번호 오픈해 둘게요. 여기에 인성정보라고, 인성정보라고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인성정보 매매방 카톡방 만드는 거 있잖아요. 여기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셔가지고 인성정보와 함께 저와 매수 매도하면서 수익 많이 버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인성정보만 매매하는 건 아니죠. 다른 종목도 매수 매도하니까 오셔가지고 다른 종목은 어떻게 우리가 매수 매도를 해야지 돈을 벌고 빠져나올 때 잘 빠져나오냐, 흔히 말하는 우리나라 주식을 제대로 주식, 주식이란 걸 제대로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 들어와서 저에게 많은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카톡방은 복잡해서 싫고 좀 시끄러워서 싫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인성정보 이 시나리오집을 하나 만들어놨습니다. 대응 전략 시나리오집을 하나 만들어놨는데, 좀 주식을 할 줄 아시는 분들은 이것만 보시면은 제가 여기 적어놨어요. 다 어느 때 어느 구간 어느 수급이 붙을 때 매수를 해야 되고, 어떠한 수급이 붙거나 어떠한 시그널이 나오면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놨기 때문에 육십 대 어르신분들도 쉽고 편하게 따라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쉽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것만 보셔도 충분히 인성정보로 수익을 많이 벌 수 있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카톡방 말고 그냥 이 자료만 따로 받아서 혼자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저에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인성정보 뒤에 자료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이렇게 여섯 글자죠. 인성정보 자료 여섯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자료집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고, 여러분들을 보시고 따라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고, 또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이제 주식을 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죠? 뭐 이제 힘든 부분도 많을 거예요. 근데 제가 정말로 여러분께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어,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어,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어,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어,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그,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어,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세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시, 나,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린 게 어떤가. 그래서 어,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어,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 장이 아홉 시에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 어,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 어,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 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 카톡방 있죠. 어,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어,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어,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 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이런 것들이 돼요. 그건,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어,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어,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어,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